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요셉이 형제들에게 이제 드디어 자신이 요셉이라는 것을 밝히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오늘 일 절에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어, 요셉은 유다의 말을 듣고 드디어 자신의 정체를 알립니다. 유다의 호소로 그들이 이제 요셉이 계획했던 이 시험을 잘 통과하게 되었던 것이죠. 어, 살다 보면은 많은 우리들의 못난 과거가 만들어집니다. 늘 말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라는 그런 우리의 생각들을 합니다. 어, 그런 부끄러운 과거가 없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근데 그것이 참으로 아프다면은 오늘 사랑하며 사는 것이 그 해결책인 것이죠. 오늘 그 일이 다시 일어나면은 다시는 그렇게 못난 과거를 만들지 않을 사람으로 더욱더 훈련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삶의 더욱더 성숙해짐과 또 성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유다는 이십이 년 만에 과거에 그가 요셉을 팔았던 사건과 비슷한 순간을 만나는 것이죠. 조금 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그동안 회개하였고 돌이켰고 그의 삶이 성숙돼 있습니다. 많은 훈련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베냐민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고 그 희생의 자세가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열쇠가 되어집니다. 요셉과 그 형제들의 쌓인 문제가 풀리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은 이 총리의 체면에도 불구하고 큰 소리로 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십오 절에 보면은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어, 그는 형들과 안고 웁니다. 형제의 정이죠. 이전에는 종으로 팔았었고, 그러나 그것은 연약하여 그랬던 그런 시절이었고, 그러한 부족한 점이 해결된 이후에 형제는 이게 서로를 그리워하면서 반가워하며 우는 것이 그런 관계가 되어집니다. 죄가 사랑을 가려서 그렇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인 거죠. 어, 죄가 드러나면 죄만 보입니다. 그래서 밉게 보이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어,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나와 그 사람의 허물을 이기고 사랑하는 관계로 발전시키는 것이 또 우리의 삶의 모습이기도 하죠. 어, 사랑하여 가까이 살다 보면은 허물이 보입니다. 죄가 보이죠. 그래서 가끔 우리는 원수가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가까웠기 때문에 죄가 보이는 겁니다. 죄로 인하여서 매우 밉게 보이지만은 우리가 사랑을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애굽의 총리가 요셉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에 이 요셉의 형들은 과연 어떠한 마음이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삼 절에 보면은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 살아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어, 그도 그럴 것이죠. 어쩌면은 죽었을 것이라고, 어쩌면은 다시는 못 볼 것이라고, 또 어쩌면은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냥 차라리 안 만났으면 좋을 것이라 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들에게 요셉이 애굽 총리라는 사실보다 더 놀라운 일은 없었을 겁니다. 그들은 애굽 총리가 요셉이라는 사실을 몰랐을 때보다 더 놀라고 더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이 요셉에게 힘이 있었기 때문이죠. 요셉이 그런 형들의 마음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안심을 시키죠. 오 절에 보면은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셉이 생각해도 형들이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한탄하는 것이 당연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이렇게 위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요셉의 인간의, 요셉은 인간의 완악한 마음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죠. 다시 생각해 보니까 자신이 노예로 팔린 일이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 가족을 살리는 놀라운 일로 이어졌던 것을 그는 깨닫고 보았던 겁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보면서 이 형들에게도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의 섭리를 보며 감사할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자신, 자신만의 그런 유익이 아니라 우리 형제를 위한, 또 아버지를 위한 이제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그런 계획이었다는 것이죠. 자신과 형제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지 인간의 죄 때문에 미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에 머물지 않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하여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판 것이 잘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으니까 그들이 죄를 지어도 어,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괜찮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들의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이 하나님 앞에 서면 그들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인하여 가해자나 피해자나 모두 엎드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 피해자는 용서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가해자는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은혜가 경험되어지면, 은혜가 깨달아지면 엎드리는 것이죠.
십일 절에 보면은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아버지까지 만나고 이제 아버지를 모실 수 있게 되어집니다. 어, 형들이 회개하였을 때 요셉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던 사람이 아닌 것이죠. 그는 미래를 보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고 엎드리게 되었던 겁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것, 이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 굉장히 극적인 모습을 봅니다. 형들이 과거의 죄를 회개하는 모습을 이 요셉이 확실하게 보고 확신합니다. 그들의 과거는 참으로 회복될 수 없는 과거였고 이 형제들의 사이는 원수보다 못한 그런 사이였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그들은 은혜 안에서 모두 회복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가해자도 피해자도 믿음으로 회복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그 모든 관계들은 풀려나가는 겁니다. 사람 앞에 서면 회복이 잘 되지 않습니다. 사람의 죄가 더욱더 드러나고 보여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인간관계도 하나님 앞에 서는 것. 어떤 문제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것. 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의 그런 지난 못된 못난 또 과거를 사랑으로 회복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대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회복되어지는 우리, 그대로 믿음 없이 두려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엎드려지게 되는 우리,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관계들과 또 우리 삶에, 우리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경험되어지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가 중심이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지는 그런 모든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